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걸 뭘로 받쳐놓지? 다이소 한번 가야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래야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다이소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아, 그래요? 아, 그런가? 다이소 일본 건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이제 안 들릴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이 개새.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1대1.
듣고 있습니다.
어? 아, 죽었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일본 거였구나. 아, 정말, 씨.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동. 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갑니다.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랄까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연구 완료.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예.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호, 그 정도쯤이야. 예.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뭐랄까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호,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이동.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성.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없습니다.
아, 진짜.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이동. 네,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예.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갑니다. 기꺼이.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 돼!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거긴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와, 지지 않치네.
화면 잡혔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타짜 하이, 어서.